저는 아직 사람이 안 되었는데 벌써 5월이 되었습니다. 술을 하루 마시면 다음날이 사라지는 현상 때문에 실제로는 5월이지만 저에게는 아직 3월 23일입니다. 소주는 피보다 진해 그동안 핏줄인 가족보다 친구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셨다면 5월 가정의 달만큼은 가족들과 소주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행사가 많은 5월 한두 잔은 괜찮아? 안 괜찮습니다. 꼭 대리기사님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 올릴 곳은 신당동에 위치한 골목길입니다. 신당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 전 부치는 기름 냄새 따라서 가시면 되는데 약 30초 정도 걸립니다. 신당동에서 대학교 친구들 모임이 있었는데 바로 부쳐낸 따끈한 동태전이 먹고 싶어서 이곳으로 정했습니다. 이곳의 가격대를 보면 물개로 태어날 걸 후회가. 동태전 6,500원, 부추전 3,500원, 소주는 2,500원이라는 파스타집에서는 상상도 못할 충격적으로 착한 가격이었습니다. 파스타 불쌍해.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한다. 식당 앞에 테이블을 깔아두셔서 5월의 푸르름을 만끽하고 야장 분위기 듬뿍 맞으며 술 한잔 마실 수 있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주문을 마치고 빈속에 소주 한잔 털어넣으니 때마침 기본으로 김치와 콩나물국이 나왔습니다. 6,500원임에도 이렇게 동태전을 쌓아 넉넉하게 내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달걀옷을 살짝 풀어헤쳐 섹시한 이 녀석은 남자입니다. 미리 부쳐둔 거 데워주시는 게 아니라 주문 즉시 노란 달걀옷 입혀 노릇노릇 잘 부쳐서 내어주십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달걀옷의 맛이 느껴지면서 동태살에서 느껴지는 감칠맛의 어우러짐이 아주 근사했습니다. 생선구이도 그렇고 생선전의 가장 큰 핵심은 소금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입에 착 감기는 소금간이 맛의 품격을 한층 더 올려주었습니다. 소금간이 안 된 생선은 알코올 빠진 참이슬, 살 빠진 돼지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 맞은편에 앉았던 후배는 더 이상 사진 확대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3,500원짜리 부추전입니다. 이 가격에 무슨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가 필요하겠습니까? 쫄깃쫄깃하면서 적당한 부추의 향긋함이 느껴집니다. 맛도 괜찮고 양도 넉넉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소주 한 잔 마실 수 있었습니다. 감사히 잘 마셨습니다. 2차는 걸어서 약 2분 정도 걸리는 신당동 중앙시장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가까우면 상관이 없는데 차를 가지고 오셨을 경우 다른 동네로 2차를 가거나 집에 가실 때 필수는 대리운전입니다. 2차 가기 전에 잠시 꽃배달 대리운전 쇼핑몰 종합 플랫폼 델따도 어플을 소개하겠습니다. 광고가 불편하신 분들께는 양해 말씀 올리겠습니다. 4월 어느 날 광고 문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제 채널 성격과 맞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었으나 메일을 두 번이나 보내주시고 전화통화로 제 영상을 자주 봐주시고 어플에 대한 확신이 있는 설명에 델따도 어플 회사가 있는 양산에서 가까운 부산에서 뵙기로 했습니다. 나 좀 델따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가 저를 아주 편안하게 델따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허접한 채널이지만 광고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광고를 의뢰해주신 델따도 관계자분, 그리고 광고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진심을 다해 대단히 감사드리는 접니다. 델따도 대리운전은 자동 위치 선정이 되며 서비스 이용 시 최대 20% 현금을 지급하고 다양한 이벤트로 포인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적립금은 현금으로 즉시 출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정 행사가 많은 5월 대리운전을 필요로 할 경우가 많은데 한번 이용해보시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버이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세상에 맛있는 안주와 소주를 마실 수 있도록 해주신 부모님을 위해 카네이션 바구니는 델따도 어플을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비용 처리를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광고지만 제 사비로 구매를 했습니다. 주문하고 3시간이 안 걸리게 배달이 되었습니다. 문자 주문 시 발송번호와 수신번호가 달라서 약간의 불편함이 있었고 완성품 사진을 보내주는 점은 만족스러웠습니다. 카네이션은 아주 신선했고 향도 좋았습니다. 아따가 꽃향기를 맡고 벌이 날아들었습니다. 뻥입니다. 꽃바구니를 받으시고 좋아하실 부모님 생각을 하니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델따도 검색하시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회원 가입 시 추천인 휴대폰 번호에 숫자 100을 적어주시면 모든 적립금은 우리 주변의 참이슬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신당동 2차로 가보겠습니다. 2차는 신당동 중앙시장 내에 위치한 옥이네 먹거리입니다. 옥이네는 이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옥경이네 건생성과 골목을 하나 두고 옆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야장 테이블도 있습니다. 야장 테이블에 앉아 보리밥 의류 전문 간판 view를 바라보며 마시는 소주는 참이슬입니다. 순대와 멍게를 주문했습니다. 순대는 수분이 많이 빠져서 다소 퍽퍽했지만 고소한 맛을 내주었고 멍게는 철이 아니어서 향은 옅었지만 신선함은 살아있었습니다. 보통 후기를 보면 이곳에서는 모듬전을 많이 드시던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럽지도 그렇다고 아주 별로도 아닌 그냥 괜찮았어 정도로 기억에 남습니다. 하지만 시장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야장이란 점은 술맛을 당기게 해주었습니다. 감사히 잘 마셨습니다. 3차는 중앙시장 중앙쯤에 위치한 산전으로 어묵과 꼬치에 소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염통과 닭껍질 꼬치는 좋지 않았고 어묵 맛은 꽤나 괜찮았습니다. 언제 오픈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직 전체적인 시스템의 안정화가 안 되어 서빙에 큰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앉아서 소주 한잔 마시고 금방 일어났습니다. 서비스로 주신 감자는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항상 가격 저렴하고 맛있는 술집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이날처럼 잘 안 풀리는 날이 있습니다. 속상하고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4차는 중앙시장 끝 도로에 자리 잡고 있는 곱창 포장마차입니다. 길 따라 3곳 정도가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메뉴는 막창 양념, 소금구이, 가격은 1인분에 12,000원입니다. 먼저 아주 신선하고 고소하고 달달한 배추가 나왔는데 이게 또 소주 안주로 정말 좋습니다. 연탄불에 구워낸 막창은 적당한 분량과 쫄깃하고 고소하고 이제는 아주 큰 감흥은 없지만 포장마차라는 감성까지 더해져 소주 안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막창은 소금구이를 더 좋아하는데 이곳에서는 입에 쩍 붙는 진한 양념 맛이 괜찮아서 양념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느 음식이든 기대가 생기면 후회가 남기 마련인데 이날 이곳은 미리 찾아둔 곳도 아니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들어가 큰 기대가 없었기에 한 잔 맛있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